안녕하세요, 언주중 여러분. 오늘은 함께 사각형의 성질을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ASMR 버전을 먼저 찍고 후녹음하는 거라서 혹시 궁금한 친구들은 아까 링크 보내줬던 거로 구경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때까지 배웠던 사각형들을 몇 개 정리를 할 거예요. 일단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평행사변형을 배웠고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그리고 직사각형이라는 것도 배웠어요. 직사각형. 우리가 익히 알기로 내각이 직각인 사각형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사실 직사각형은 내각이 모두 크기가 같은 사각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마름모입니다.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같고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입니다. 물론 우리가 사다리꼴, 측면 사다리꼴 등의 단어도 배웠는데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할 내용은 이러한 네 종류의 사각형에 대해서 더 살펴보고 그 대각선은 어떤 성질들을 갖고 있는지, 또 각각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간략하게 살펴볼 거예요. 먼저 평행사변형의 성질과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에 대해서는 이전 시간에 복습을 많이 했으니 패스하도록 할게요. 두 번째, 직사각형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직사각형은 우선 네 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이기 때문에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이기도 합니다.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만족합니다 라고 말해줄 수 있죠. 즉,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한 종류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직사각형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해서 일단 대각선을 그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직사각형을 그리고 이름을 지어주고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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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을 그어보니 선생님이 보기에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 보입니다. 같아 보입니다로 끝내면 수학이 아니라고 했었죠. 수학에는 정확한 설명이 필요로 한다고요. 그래서 일단 평행사변형의 성질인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는 성질은 당연히 만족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이고 싶었던 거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직사각형일 때 정말 같은가를 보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삼각형이 여러 개 보이는데 그 삼각형 사이에 맞아. 합동 조건을 이용하면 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일단 AB의 길이와 CD의 길이는 그렇죠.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만족하기 때문에 대변의 길이가 같다는 성질을 만족을 합니다. 또 BC는 공통인 변이고요. 각 ABC와 각 DCB는 직각으로 같습니다. 이것은 직사각형의 정의. 그래서 우리는 대각선의 길이 AC와 대각선의 길이 BD가 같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색깔로 나타내고 있는 건 각 사각형의 성질이에요. 예를 들어 녹색은 직사각형의 성질, 파란색은 평행사변형의 성질. 마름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같은 방식이에요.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인데요. 네 변의 길이가 같다. 그러면 두 쌍의 대변의 길이도 각각 같아지는 사각형이 되겠죠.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지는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라는 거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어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만족합니다. 즉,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의 한 종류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입니다. 맞는 말이죠. 그래서 마름모도 대각선에 관한 성질이 무엇이 있는지 알기 위해서 그려봤어요. 그러면 대각선과의 교점을 O라고 해볼게요. 선생님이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면 지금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각선을 그었더니 두 대각선은 서로를 수직 이등분한다라는 성질이 있음을 뭔가 알 것 같아요. 그 중에 서로를 이등분한다는 건 평행사변형의 성질, 우리가 지금 보여야 되는 건 서로를 수직으로 만나는지를 보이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삼각형이 두 개가 보이는 것 중에 AOB와 AOD가 합동임을 보일 거예요.
우리 합동인 거 보이는 거 너무 옛날부터 열심히 잘해왔죠. 지금도 여러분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SSS 합동이므로 각 AOB와 각 AOD가 같은데요. BD가 한 직선에 있는 선이죠. BOD가 한 직선에 있죠. 그래서 각 AOB와 각 AOD는 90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사각형에 대한 성질입니다. 정사각형은 내변의 길이가 같고 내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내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마름모이므로 정사각형은 마름모의 성질을 만족하고요. 내각의 크기와 같은 사각형은 직사각형이므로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의 성질도 만족합니다. 그것을 색깔에 따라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사각형의 대각선을 긋게 된다면 어떤 성질을 만족할까요? 그렇죠. 일단 직사각형의 성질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대각선이 만나면 서로를 이등분하고요. 또 서로의 길이가 같고요. 마름모의 성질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를 수직 이등분한다는 것도 합쳐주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네요. 이제 조금 문제아인 등변사다리꼴입니다. 사다리꼴은 사실 한 변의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기 때문에, 아니죠, 뭔 소리야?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사다리꼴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등변 사다리꼴은 독특한 친구예요. 자, 일단 사다리꼴의 정의가 뭐라고요? 그렇죠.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사다리꼴이라고 했고요. 그 중에서 등변 사다리꼴은 뭔가 변이 같아서 등변 사다리꼴일 것 같지만 사실 등변 사다리꼴의 정의는 그게 아니래요. 등변 사다리꼴은 어떤 애를 등변 사다리꼴이라 하냐면 밑각의 크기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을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합니다. 지금 분홍색으로 표시된 것처럼요. 그래서 일단 등변 사다리꼴에서는 뭘 보일 거냐면요. 어떤 성질이 있냐면요. 첫 번째, 대각선을 그었을 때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성질이 있고요. 또 어떤 성질이 보이죠? 맞아. 등변 사다리꼴이, 그쵸. 서로 평행하지 않는 변 AB와 CD가 길이가 같다라는 것도 왠지 하나의 성질일 것 같네요. 자, 일단 대각선을 그어봤어요. 대각선 AC와 BD를 그어보았습니다.
자, 일단 AC와 BD가 같아지는 걸 보이기 위해서 두 번째로 말했던 성질인, 그쵸, 서로 평행하지 않는, 그러니까 대변 중에서 서로 평행하지 않는 대변, 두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간단하게 말하면 그림에서 AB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같다는 거를 먼저 설명해 보도록 할 거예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우리 길이가 같다는 거를 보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뭐 자로 재는 방법도 있고, 하지만 자로 재는 건 설명한다고 정확히 말할 수 없고요. 그쵸. 합동을 주로 많이 이용을 하는 편이에요. 합동을 이용을 할 건데 지금 일단 이용하기 전에 평행한 선을 그었어요. AB와 평행한 선 중에 D를 지나는 선을 그어서 BC와의 교점을 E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각 ABC는 각 DEC입니다. 평행선의 동위각의 성질에 의해서요. 또 각 ABC와 각 DCB는 등변사다리꼴의 정의에 의해서 같아집니다. 두 등식을 보게 된다면 뭘 알 수 있죠? 아하! 각 DEC와 각 DCE가 같아져서 이등변 삼각형 DEC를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DE랑 DC의 길이가 각각 같습니다. 그 말은 즉슨 AB의 길이와 DE의 길이는 평행사변형으로 같기 때문에 AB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같아짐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 이제 두 번째로 보여야 될 게 바로 뭐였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걸 직접 보이고 싶었던 거예요. 또 길이 같아지는 거 합동으로 보이면 됩니다. 삼각형 ABC와 삼각형 DCB가 합동인데요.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한번 설명을 해보는 것을 뭐 검사는 하지 않는 숙제로 내도록 할게요. 합동인 거를 설명하는 방법이 되게 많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제 익숙해졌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필기를 해보면서 보이는 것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로 끝. 네, 정리된 프린트는 다음 시간에 같이 나눠줄 예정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각형들의 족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여기까지 듣느라 수고했어요. 안녕.